저희가 광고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주일 오후 찬양 예배의 시간, 저희가 이제 예수 제자교회로 나아가면서 한동안은 이 찬양 예배는 찬송과 그다음 찬양과 기도와 말씀이 3분의 1씩 저희가 차지하는, 그래서 조금 이제 이 말씀 시간을 좀 줄이는 이제 그런 부분들이 이제 있을 거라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시간을 통해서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 저희가 그 내용을 그 순서에 따라서 저희가 본문을 대하면서 함께 좀 나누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합니다. 우리 대한예수교 장로회 이제 총회에 저희가 들어가면 이제 우리가 결국은 이제 하나의 그 고백을 가지고 모인 교회들의 모임인데요. 우리가 믿는 교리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제일 처음에 들어가는 게 이제 사도신경의 내용이고요. 두 번째가 신조입니다. 12신조, 이 장로교 신조. 이건 뭐 12가지인데 저희가 뭐 하면 A4 뭐 한 장에 다 이렇게 요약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임직자 교육 같은데 저희가 이렇게 함께 나눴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뭐 21세기 대한예수교 장로회 교리 문답, 뭐 그러면서 이제 거기에 이제 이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도 들어갑니다. 우리가 이제 교회로 나오면서 소요리 문답은 이미 저희가 이제 했기 때문에 뭐 더 할 필요가 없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하나만 더 했으면 하는 게 이제 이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인데요. 이제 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제 우리 교단 안에서 나온 요리 문답도 있거든요. 보니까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말고 교리 문답에서 우리 교단에서 만든 교리 문답도 있고 하는데, 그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우리에게 더 친숙하긴 한데요. 근데 이제 그거는 우리 교단 안에서는 통하는데, 저희가 지금 뭐 대한민국의 교회가 지금 우리 교단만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지금 합동도 있고 뭐 성결교도 있고 개신교도 많거든요. <laughs> 근데 다른 교단에서는 우리 교단 안에서 가지고 있는 교리다, 이제 이거 뭐 이렇게 잘 인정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은 이거는 다른 교단들도 자신들이 믿는 교리라고 하면서 그 안에 들어간 것을 제가 지금 봤습니다. 그러니까 어제 저녁에는 조금 이제 다른 교단들 총회에 가서 그 총회에서 헌법책에 뭐를 교리로 하느냐 이런 부분을 조금 이렇게 살펴보려고 했는데요. 제가 살펴볼 수 있는 뭐 총회 합동측 이런 쪽에 가면 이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이 이제 좀 다른 이름이긴 하지만 그러나 거기서도 이제 교리로 삼고 있는 것을 저희가 이렇게 보았습니다. 예전에 모셨던 목사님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한국 교회가 많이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결국 나눠져 있다 보니까 힘도 못 발휘하고요. 그래서 교회들이 연합하고 하나 되어서 뭔가 일치돼서 연합해서 나가는 게 참 중요한데, 그래서 그것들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이제 목사님 좀 크신 분이셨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고민하고 이제 움직여 나가는데, 그래서 뭐 KNCC라든가 한기총이라든가 이런 기구를 만들고 그 기구의 교단들의 어떤 대표들이 와서 하면 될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게 좀 여의치가 않으시다고 하시면서 그분이 하신 얘기가 뭐냐고 하시면은요. 그런데 당신이 이제 다른 교단들을 좀 알게 돼서 그 교단분들하고 얘기를 하다 보니까 개신교는 참 놀랍게도 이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이라고 하는 것들을 자기들의 믿음의 고백으로 모두가 거의 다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공통된 고백을 가지고 있다고 하면 거기서부터 시작하면 좋지 않겠느냐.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게 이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한번 요때 한번 나눠보자. 우리 예수 제자교회 들어가는 요 시간, 그때 35장이니까요. 35번 정도 다루면 되는데 그때 한번 나눠보자. 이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은 1648년에 영국 의회에서 공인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앞에 한 5년, 뭐 어떤 분은 10년 정도 이것을 위한 어떤 이제 영국 교회의 어떤 그 이제 총회 모임이 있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그 결과로 나온 것인데요. 그러니까 1648년에 나왔으니까요. 오늘날 현대신학과는 조금 다른 부분들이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그때 이제 카톨릭하고 사이가 아주 안 좋은 상황이었었기 때문에 카톨릭에서 보면은 좀 안 받아들이는 내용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개혁교회 신앙의 중심이 되어지는 내용들이 들어간 것이니까요. 저희가 이렇게 잠시 살피고 그러면서 우리 신앙을 한번 이렇게 틀지우는 일들이 있으셨으면 합니다. 오늘 하나 자료를 나눠드렸는데요. 이건 그냥 주보에 안 넣고 오후 예배만 나눠드리는 것인데요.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의 제1장이 성경에 관하여입니다. 그런데 성경에 관하여를 보시면 이제 세부적인 항목으로 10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이것을 쭉 보다가 이거 그냥 읽으시면은 이게 조금 이제 강조점이 없는데요. 요 각 그 1번부터 10번까지 중에서 핵심되는 내용이 뭐냐, 이제 그것을 갖다가 요 파란색으로 조금 굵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관하여서 한번 이걸 보시면은요, 1번은 보시면은요, 이게 성경이 왜 필요하냐, 이제 이런 내용입니다. 성경이 왜 필요하느냐, 이제 앞에 부분부터 그냥 굵은 글씨 좀 보시면은요, 비록 자연의 빛과 창조의 업적과 섭리의 역사, 예, 자연, 그 다음에 창조, 하나님이 다스려 나가시는 섭리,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선과 지혜와 권능을 항상 나타내기에 사람이 핑계하지 못할 정도가 된다고는 하더라도, 그런데 구원의 필수적인 하나님 지식과 그의 뜻에 관한 지식을 주기에는 충분하지 못했다. 이제 이것이 이제 필요성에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자연을 보고 창조된 세계를 보고 하나님이 세상을 다스려 나가는 것을 보면은 하나님이 계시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다고 하는 것을 부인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거 이제 로마서에서 바울이 얘기를 하죠. 나중에 심판 때 가면 하나님 몰랐다고 얘기하는 것들이 통하지 않는다. 왜 그러냐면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이다 얘기하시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들은 구원을 얻기에 필수적인 하나님에 관한 지식, 하나님의 뜻에 대한 지식을 주는데 충분히 주지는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쭉 보시면은요. 그러므로 주님은 여러 기회에 여러 방법으로 자신을 계시하고 교회에게 자신의 뜻을 선포하기를 기뻐하셨습니다. 나중에는 진리를 더 잘 보존하고 전파하시기 위하여, 그리고 육신의 부패 및 사탄과 세상의 악에 맞서서 교회를 더 견고하게 건설하고 또한 위안하시기 위해서 이 모든 것을 기록해 두기를 기뻐하셨다. 이것이 성경에 가장 필요하게 된 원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성경이 왜 필요하냐? 왜 필요합니까? 자연을 통해서, 창조의 세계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까지는 알 수 있는데 완전히 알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그 부분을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알려주시기 위해서 기록해 두신 것이 성경이다. 그래서 성경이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성경의 필요성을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두 번째 보시면은요, 이제 신구약 성경 그 내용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이제 인정한다라고 하는 것이고, 이거 더 이상 볼 것 없죠. 구약 39권, 신약 27권 저희가 아는 내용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저희가 받아들이는 성경의 내용은 요것만이라는 것입니다. 이게 이제 어디하고 부딪히겠습니까? 카톨릭하고 부딪히죠. 그 다음에 3번 보시면요. 안쪽 다음 장입니다. 3번 보시면 3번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보통 외경이라고 부르는 책들도 있다. 근데 2번과 3번은 성경의 내용에 대한 내용인데요. 2번을 통해서 우리 개혁교회가 받아들이는 39권이 신구약의 성경의 내용이라는 것을 얘기하고요. 3번은 외경은 우리가 받아들이지 않는다. 하나님의 영감에 의해서 된 것이 아니다. 경전의 일부도 아니다. 하나님의 교회 안에서 권위가 없다. 저희는 이렇게 얘기한다는 것입니다. 카톨릭은 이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건 카톨릭하고 저희가 부딪히는 것이라고 봐야 됩니다. 그 다음에 4번을 보시면은요. 4번은 성경이 권위가 있는데요. 성경의 권위에 대한 얘기입니다. 성경의 권위로 인해서 우리는 성경을 믿어야 하고 성경에 순종해야 된다. 근데 성경의 권위는 어디서부터 온다고 합니까? 진리 자체, 굵은 글씨만 보시면은요. 진리 자체이시며 저자가 되시는 하나님께 전적으로 의존한다. 그러니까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권위를 갖는데 그 권위는 어디서부터 오는 것이냐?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권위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그래서 받아야 되는 것이죠. 5번 보시면은요. 이번에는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그것의 진위. 어떻게 우리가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알 수 있느냐, 이런 얘기입니다. 이것은 기독교 전통적인 우리 개혁교회의 고백이긴 한데요. 오늘날 신학에서는 요거하고 좀 다른 쪽이 있습니다. 이건 제가 좀 읽으면요, 보시면요. 우리는 교회의 증언에 따라 성경을 고귀한 것으로 평가한다. 내용의 고귀함, 가르침의 효능, 문체의 장엄성, 모든 부분의 통일성, 성경 전체의 목표. 그 다음에 뒤에 보시면 성경이 보여주는 인간의 구원에 관한 유일한 길의 온전한 제시, 그 밖에 비교할 수도 없는 많은 탁월한 점, 그리고 성경 전체의 완전성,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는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충분히 알 수 있고 충분히 증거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저희는 우리 전통적인 고백은 성경은 그 자체 안에 이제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임을 증거하는 것들이 있다고 하는 게 저희들 고백이죠. 근데 이것은 이제 오늘날 우리 개혁교회 전통에 이제 20세기에 중요했던 칼 바르트가 이제 관계되어지는 신정통주의 입장에서는 조금 다르게 얘기를 하죠. 이제 성경 자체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기보다는 이제 칼 바르트 같은 경우는 어떤 경우에는 이 구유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 성경은 구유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이제 번역 좀 봅니다. 성경 안에 사실 지저분한 내용들도 많지 않습니까? 뭐 다말과 같은 뭐 그런 이야기들도 있지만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담겨 있다, 이렇게 보는데요. 이제 그것은 이제 이 5번하고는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신정통주의는 20세기에 나온 것이고, 이제 이 우리 1648년 17세기에 나와서 우리 개혁교회의 중심이 되어지는 고백은 성경 자체의 그 안에 있는 내용들을 통해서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우리가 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나갑니다. 그 다음에 6번은 보시면요. 6번은 여기 이제 모든이라는 것에 이제 핵심이 있습니다. 성경이 이제 충분하다라는 얘기인데요. 보시면 하나님 자신의 영광과 인간의 구원과 믿음과 삶에 대한 모든 것. 이게 보면 하나님과 관련된 모든 것, 인간의 구원과 믿음과 삶과 관련된 모든 것 하면 사실은 우리의 신앙생활의 모든 부분이 다 포함되죠. 그 모든 것, 그 다음에 하나님이 가지고 계시는 모든 계획, 이것이 다 어디에 나타나 있다고 합니까? 성경에 나타나 있다. 이제 이것을 우리가 믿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분명히 나타나 있거나 어떤 것들은 나타나 있지 않는다고 하면 그런 것, 그렇지 않으면 선하고 필요한 결론으로 성경에서부터 끌어낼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성경이 우리가 이 땅 생활에서, 이 땅에서 하나님 섬겨 나아가고 신앙생활을 해나가는데 필요한 모든 것이 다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보는 것이 이제 우리 교단의 고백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7번 보시면은요, 이건 성경의 이제 명확성인데요. 이제 보시면 성경 안에 모든 것이 그 자체가 자명하거나 모든 사람에게 분명한 것은 아니다. 그러나 구원을 얻기 위해서 알아야 하고 믿어야 하고 지켜야 할 것은 그 안에 어떻게 계시됐다고 합니까? 분명히 제시되고 계시되었다. 그러니까 성경이 아주 명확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어떻게 섬겨야 하고 우리가 구원 얻기 위해서는 어떻게 나가야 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성경에 명확하게 나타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보시면은요, 교육받은 사람이나 받지 않은 사람이나 적당한 방법만 사용하면 충분히 이해할 수 있다. 이제 이게 이제 성경에 대한 고백입니다. 다음에 8번 보시면은요, 이것은 이제 성경의 감동, 그 다음에 보존, 번역인데요. 이제 보면 굵은 글씨 중심으로 보시면은요, 히브리어로 기록된 구약 성경, 그리스어로 기록된 신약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을 직접 받은 것이다. 이렇게 보고요. 그 다음에 그리고 그 말씀은 순결하게 세세토록 순결하게 보존되어졌다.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그러므로 성경은 누구나 읽을 수 있도록 또 각 민족의 쉬운 언어로 번역되어야 한다. 그러니까 성경과 관련해서 우리 교단에서 가지고 있는 생각에 원어 성경들과 관련된 내용, 그 다음에 그 성경이 역사를 지나면서 어떻게 보존되어져야 되는지, 그러면서도 번역이 필요하다고 하는 것들이 이제 여기 이렇게 정리가 되어져 있습니다. 벌써 거의 끝나가는데요. 9번 보시면은요, 성경을 이제는 어떻게 해석해야 되느냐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요, 성경을 해석하는 무오한 규칙은 성경 자체다. 그러니까 성경을 해석할 때 저희가 사전을 보고서 해석할 수도 있고요. 우리 일반 상식을 보고서도 해석할 수 있고 다른 것으로도 해석할 수 있지만 가장 좋은 것은 뭐냐? 성경 자체 해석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밑부분에 보시면 더 분명하게 말하는 다른 구절들을 통해, 마지막 페이지 보시면요, 다른 구절들을 통해서 고찰하고 이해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제가 이제 주일 낮 예배 시에 그 병행 본문들, 관련 본문들을 넣은 이유 중에 하나도 어제 넣을까 말까 이제 많이 이제 고민하다가, 예수 제자교회, 우리가 제자로 나아가는 데 있어서 성경 말씀 더 보는 것, 이거 문제가 아니다. 그래서 넣은 부분도 있고요. 그다음 이 부분도 더해서 넣었습니다. 성경 해석을 어떻게 할 수 있느냐? 다른 부분을 통해서 한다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저희가 사도행전의 본문만을 대하면서 그 본문만 가지고도 충분히 나갈 수는 있는데요. 근데 구약과 신약에 연관된 말씀을 대하다 보면은요, 이 말씀의 흐름이 있지 않습니까? 흐름 가운데 있게 되어지고 그 흐름 안에서 우리들에게 더 이제 좋게 다가오는 부분들이 있다고 하는 것을 저희가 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10번이요. 여기는 최고 심판자입니다. 그래서 최고 심판자는 성경 안에서 말씀하시는 성령, 성령 이외에 아무도 있을 수 없다. 경건에 관한 모든 논쟁들은 성령에 의하여 결정되어야 하고 공의회의 모든 결정과 고대 저술가들의 의견과 인간들의 교리와 개인들의 마음도 성령에 의하여 검토되어야 하며 성령의 판결에 순응하여야 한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여기 성령님 얘기하시지만은요, 성령님을 통해서 조명되어지는 성경 말씀이 모든 것에 최고 권위가 있다, 이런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카톨릭하고 조금 부딪히고요. 그런데 성경에 관해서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에 얘기하는 10가지가 바로 이런 내용들입니다. 이게 이제 어떻게 생각하시면 너무 당연한 얘기라서 뭐 이런 얘기를 하느냐, 이게 왜 중요하느냐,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실 수는 있는데요. 이제 이거는 저희가 이제 교회 밖에 딱 나가셔서 아니면 우리 교회를 딱 넘어가셔서 이단들하고 딱 부딪히시면은요. 제가 예전에 어떤 청년 이단 그 단체에 좀 갔다 온 청년 <laughs> 좀 얘기를 한 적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들도 성경을 얘기한답니다. 그들도 성경을 얘기하고 성경 말씀 가지고 가르치고 그 다음에 성경 가지고 이제 그 모든 것들을 운영해 나가는데, 근데 이제 그 청년의 이야기로는 일반 교회에서 가르치는 것보다 더 잘 가르친답니다. 그러면서 성경 얘기를 다 하는데요. 근데 이 청년이 거기 이제 갔다가 물론 이제 계속 있었으면 저하고 얘기를 안 했을 텐데 거기서 나왔죠. 그런데 이제 그 청년에게 제가 이제 본다고 하면 요 성경과 관련된 이 내용들, 요 10가지 내용 정도를 만약에 머릿속에 딱 두고 있었다고 하면은요, 그러면 이게 걸러낼 수 있는, 성경을 사용하기는 하는데 어떻게 사용하느냐, 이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어떤 저희가 지침으로 이제 그것을 대항할 수 있는 그런 힘이 이제 이 가운데 있다고 하는 것을 제가 이렇게 봅니다. 이제 성경이고 다음은 이제 하나님에 <laughs> 대한 것이고 이렇게 하나하나 나가는데요. 이건 조금 우리 신앙을 다지는 부분입니다. 이거 지금 안 보신 분들도 한번 가셔서 이 파란 내용을 중심으로 보시면서 <clears throat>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 교단, 그다음에 바른 그 개혁교회에서는 이런 고백들을 갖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의 필요성, 그다음에 성경의 어떤 내용이, 어떤 것을 성경으로 우리가 보느냐, 왜 성경이 권위를 갖느냐, 그리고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것 진위 판단을 어떻게 하느냐, 그 다음에 이제 성경에 어떤 것들이 나타나 있다고 보느냐, 또 그 다음에 번역은 받아들일 수 있느냐 없느냐, 해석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런 내용들이 쭉 들어가 있는 것을 저희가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좀 딱딱하실 수는 있는데요. 아주 그냥 간단하게 저희가 이렇게 살펴보았습니다.
단지 이제 여기에서 조금 논쟁이 되어질 수 있는 부분들이요. 아까 카톨릭 부분을 좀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1번도 보시면은요, 성경의 필요성을 얘기할 때 요 맨 마지막 줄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자기의 뜻을 자기 백성에게 계시해 주시던 이전 방법들은 현재 중지되었다. 이게 이제 히스기야 1장 1절과 2절을 통해서 나오는 그런 내용인데요. 이것은 이제 받아들이는 분들이 있고 안 받아들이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모셨던 목사님은 이런 입장을 받아들여서 이제 사도시대 이후에는 성령께서 역사하신다 하더라도 성경이면 다 된다, 성경 외에는 없다, 이제 이런 입장이셨고요. 근데 이제 우리 교단 오늘날 나오는 것은 이런 이야기 하지 않습니다. 오늘날도 성령님의 역사를 저희가 인정하기 때문에요. 성경과 같은 권위는 아니지만 이제 움직이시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사실 이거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보다 사실 누가 질문하시면 제일 좋은데, <laughs> 성경과 관련해서 어떤 질문을 주시면 그 질문을 가지고 이 내용들을 대하시면 굉장히 여기 안에 답이 있는 것을 발견하실 수 있습니다. 가까이 두시고 한번 이 내용을 보시고요. 성경에 대해서 누가 어떤 이야기를 하면 요거 한번 보시면서 어떤 내용이 해당될까 이렇게 한번 보시면은 어떤 그 교단의 지침을 발견하실 수 있으시리라 생각됩니다. 제가 기도드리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